현재 진행 중인 4차 산업혁명은 기업들에게 전례 없는 빠른 속도의 산업 패러다임 변화와 혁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의 핵심 축인 인공지능의 경우 반도체 기술의 발전 속도를 예측했던 무어의 법칙보다 7배 빠른 속도로 기술 진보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속도로 급변하는 산업 생태계 속에서 기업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할까요? 고객과 시장이 기술 패러다임의 변화에 적응하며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니즈를 만들어내고 있고 이에 기민하게 대응하는 기업만이 살아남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기업들에게 혁신은 생존을 위한 필수 불가결한 과제가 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과거 영광에 안주해 혁신하지 않는 기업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낙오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외부 환경에서의 불확실성에 민첩하게 대응하여 생존을 넘어 발전을 도모하는 기업들이 취하는 방식 중 하나인 오픈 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픈 이노베이션이란 기업의 혁신을 위해 내부 자원을 외부 전문가나 조직과 공유하며 협력을 통한 시너지를 추구하는 방법입니다. 한국무역협회에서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포브스 글로벌 500 기업의 52.4%가 스타트업과 오픈 이노베이션의 형태로 협력을 추진하였다고 합니다. 특히 상위 기업 100곳의 협력 비율은 하위 기업 100곳이 협력을 추진하는 비율의 2배에 달하는 수치를 보였습니다. 이는 규모가 크고 혁신을 통한 발전에 진심인 기업일수록 스타트업과의 적극적인 협력을 통한 시너지를 추구하고 있다는 뜻으로 풀이될 수 있습니다. 덩치가 큰 기업들과 대비해 민첩성과 실행력 측면에서 강점을 가지는 스타트업들은 상대적으로 시장 진입에 대한 노하우나 자본력 측면에서 부족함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픈 이노베이션을 바탕으로 스타트업들은 기업의 인프라를 활용해 자신들의 상품과 비즈니스 모델을 검증하고 시장을 개척하는 등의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국내외 유명 기업들은 자체적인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스타트업과의 윈윈 구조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스타트업을 상시로 발굴하여 함께 사업 모델을 발전시키거나 자본 투자를 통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시점에서 국내 대표적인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 중 하나인 한솔 V 프론티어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한솔 V 프론티어스는 국내 제지산업을 주도하며 인테리어, IT, 물류, 화학 등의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는 한솔그룹과 국내 대표 엑셀러레이터인 블루포인트가 함께 다양한 분야의 유망 스타트업을 발굴 및 지원하는 오픈이노베이션 프로그램입니다. 스타트업에게 사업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 그리고 투자와 성장 지원을 위한 전문가 집단인 엑셀러레이터가 함께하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이 한솔 V 프론티어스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2020년 처음 시작해 올해 4기 선발을 앞두고 있는 한솔 V 프론티어스는 지금까지 총 15개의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들을 배출하였으며 프로그램을 졸업한 스타트업들은 평균적으로 6배의 기업가치 성장을 이루어내는 등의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올해 2월 17일부터 3월 17일까지 한 달간 모집이 진행될 예정인 4기 프로그램에서는 메타버스 블록체인, 라이프 스타일, 펫코노미, 스마트 모빌리티, ICT 서비스, 차세대 패키징, 친환경 소재, 총 7개 분야의 스타트업들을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솔 V 프론티어스에 함께하는 스타트업들에게는 한솔그룹 계열사들과의 협력을 통한 사업개발 기회는 물론이고 6개월간 블루포인트 심사역들과의 밀착 멘토링, 전문교육, alumni 네트워크 혜택 등이 주어집니다. 더불어 최종 데모 데이 결과에 따라서 총 9천만 원 상당의 상금 혜택이 있으며 프로그램 중 한솔그룹과 블루포인트로부터의 투자 유치 기회도 주어진다고 합니다. 한솔 V 프론티어스의 문은 모든 스타트업들의 성장과 발전을 위하여 항상 열려 있으니 한솔그룹 그리고 블루포인트와 함께 꿈을 이루고 싶은 스타트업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